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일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까지, 다니엘 일 장 팔 절에서 마지막 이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다니엘 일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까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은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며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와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오늘은 함께 읽으신 다니엘 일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뜻을 정하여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다니엘이 살던 시기는 세계 정세가 매우 혼란스러웠던 때였습니다. 앗수르 제국이 멸망하고 신흥 바벨론 제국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어, 이스라엘 밑에 있었던 애굽 왕 바로 느고는 가나안 땅에 대한 영향력을 강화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다가 기원전 육백오 년 제이 차 갈그미스 전투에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애굽의 바로 느고를 이기고 승리함에 따라 애굽 편에 섰던 남유다도 바람 앞에 촛불과도 같은 그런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결국 바벨론은 느부갓네살의 그 이 차 침공으로 예루살렘 성전 기명들이 다 빼앗기고 유다왕 여호야김과 함께 수많은 왕족들과 귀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는 세상을 동경하며 세상을 쫓던 유다가 가장 세상적인 바벨론에게 정복당하고 말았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벨론 왕은 포로가 된 자 중에서 자신이 쓸만한 이들을 고릅니다. 바벨론의 기준, 그러니까 세상의 기준에 따라 가장 합당한 자들을 뽑아서 양육하고, 그래서 바벨론을 위해서 그 사람을 쓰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 무리들 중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끼어 있었습니다. 그때 그들의 나이는 약 십사 세 정도 그렇게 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니엘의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의 이야기는 이렇게 어린 나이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것을 시작으로 바벨론을 멸망시킨 메대와 바사, 고레스 왕 때까지, 그러니까 거의 팔십 년간의 그 파란만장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은 포로로 끌려간 다니엘을 비롯한 세 친구들과 각국에서 붙잡혀온 뛰어나고 총명한 인재들을 선발해서 교육시킵니다. 그들의 관리를 맡은 바벨론의 환관장은 그들의 이름을 바꾸어서 그들을 바벨론과 동화시키려고 그렇게 했던 거죠. 이때 하나님의 반전이 있습니다.
그들이 자기 기준을 따라 뽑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세상의 기준을 거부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자신들이 바벨론의 백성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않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기준에 따라 자신을 잘 지켜나갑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그 사실을 보여주는데요. 팔 절 말씀에 보시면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그럽니다. 그 바벨론은, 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은 소년들에게 대단한 호의를 베풀었던 겁니다. 왕이 먹는 그 진미를 그 소년들에게도 먹게 한 거죠. 만약 이들이 삼 년간 그 훈련을 잘 받고 그 왕 앞에 인정을 받게 되면 그들의 장래는 탄탄대로로 걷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왕이 베푼 기름진 음식과 포도주를 마시지 않기로 뜻을 정합니다. 그러나 무조건 음식을 먹지 않겠다는 게 아닙니다. 그렇지만 내 위기에 나오는 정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정한 그 짐승의 고기는 먹지 않겠다는 겁니다. 또한 피를 빼지 않은 고기나 우상의 제물에 드려졌던 그 음식은 먹을, 먹지 않겠다는 거죠. 이처럼 다니엘이 뜻을 정했습니다. 이 말은 곧 자기의 뜻을 버리겠다, 그렇게 그 말, 자기의 뜻을 버리겠다는 겁니다. 뜻을 정했다. 이 말은 내가 어떤 뜻을 내가 세운 걸 그렇게 일반적으로 생각하잖아요. 그러나 성경에서 다니엘이 뜻을 정했다라는 말은 자기의 뜻을 버리겠다는 겁니다. 대신에 하나님의 뜻을 정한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내 뜻을 내려놓고 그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살겠다는 겁니다. 스스로 죽고 사는 일을 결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맡기겠다는 것입니다. 죽는 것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겠다는 거죠. 하나님 외에 다른 말은 듣지도 쫓지도 따르지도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결국 하나님 앞에서 순교할 것을 각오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다니엘이 있는 곳은 유다 나라가 아니라 지금 세상의 한복판 바벨론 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바벨론의 심장이라고 하는 그 왕궁의 왕궁 안에서 지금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서 있는 겁니다. 더군다나 다니엘이 곧바로 직면한 시험은 바벨론 왕이 요구하는 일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왕이 호의를 베풀어서 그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그렇게 먹도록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거절한다는 것, 곧 바벨론의 왕을 거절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이죠. 그러나 다니엘은 그러나 그 왕이 준 그 호의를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거스른다는 걸 알았던 거죠. 그래서 그걸 거부했던 겁니다. 이렇게 그 음식들을 먹지 않겠다고 뜻을 정한 다니엘은 환관장에게 자신의 뜻을 밝힙니다. 환관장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왕의 명령을 거역하거나 왕의 뜻을 그렇게 잘 따라야 하는데 그 뜻을 따르지 않아서 혹시라도 이 다니엘과 세 친구가 그 음식을 먹지 않으므로 다른 소년들과 비교할 때 초췌하면 자신의 생명까지도 위태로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환관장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그래서 환관장은 다니엘의 청원을 무시하지 않고 어떻게 할까 고민합니다. 그때 다니엘이 감독관에게 하나의 제안을 합니다. 그날 후로 열흘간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는 채식과 물만 먹게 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열흘 후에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먹은 다른 소년들과 비교해보라는 거죠. 그래서 얼굴이 못하면 환관장의 뜻을 따르겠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그렇게 먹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얼굴이 좋으면 우리의 뜻을 받아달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일단 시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십오 절 말씀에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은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럽니다. 놀랍게 채소만 먹고 어, 먹었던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얼굴이 어, 왕의 진미를 먹었던 그 소년들보다 더 좋았던 겁니다. 더 윤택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 그 하나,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계속해서 뜻을 정하여 하나님이 명하신 그 율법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셨던 겁니다. 사실 이건 아주 상징적인 사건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세상의 한복판, 그 바벨론, 그 왕궁 안에서 어디 먹는 문제만 그렇겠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뜻과 거스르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 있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이야기는 상징적으로 먹는 것만 이야기하고 있지, 여러분, 그 외에도 많은 부분에 있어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믿음과 경건한 삶을 잃어버리지 않고 지켜나갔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뜻을 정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와주시는데 환관장의 마음을 주관하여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습니다. 또한 채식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더 얼굴이 기름지고 윤택한 그런 모습을 보인 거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떤 분들은 뭐 채식이 더 몸에 좋으니까 뭐 그런 이야기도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뭐 몸에는 좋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육식을 한 사람과 채식을 한 사람이 겉으로 풍기는 이미지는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뜻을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삶을 주관하시고, 주관하시고 인도하셨다라는 걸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어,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역사로 그들을 인도하시는데 세상이 알지 못하는 지식과 지혜를 주시고 다니엘은 모든 하나님의 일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까지 하나님이 겸비하여 허락하십니다. 마침내 그들은 바벨론 왕 앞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합니다. 그래서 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그럽니다. 뜻을 정하여 오직 왕이 주는 그 진미와 포도주를 거부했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한량없는 은혜로 그들에게 복주시고 그들의 삶을 인도하셨던 걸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이 말한 대로 삼 년이 되자 그들을 불러들였는데 왕이 그들과 말하는 가운데 그 무리들 가운데 가장 뛰어났던 사람이 바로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의 박수와 술객보다 열 배나 나은 줄을 알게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십일 절에 보니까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대단한 이야기거든요. 다니엘은 바벨론의 제이 대 왕이었던 느부갓네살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바벨론을 물리친 메대 총리의 일을 보았을 뿐만 아니라 이어지는 바사 제국, 페르시아 제국의 왕의 높은 관리까지 그렇게 계속해서 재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가 세 번, 그러니까 제국이 세 번 바뀌는 동안 다니엘은 여전히 그 나라의 중요한 고위 관직을 맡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정권만 바뀌어도 완전히 인사가 다 물갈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대 그 왕정사회에서 왕이 바뀐다는 건 그 밑으로 그 모든 것들이 다 바뀌는 거죠. 그런데 지금 그렇게 정권이 바뀐 것이 아니라 왕이 바뀐 것이 아니라 제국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이 여전히 그렇게 고위 관리직에 있었다라는 것, 하나님이 그를, 그를 특별히 붙들고 인도하셨다는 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뜻을 정한 다니엘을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붙드시고 인도하셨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유다 나라를 바벨론에 넘기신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 그러니까 성도는 어떤 존재여야 하는지를 증명하고 싶으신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믿음의 영웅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그 바벨론에 넘기시면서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바벨론의 노예로 팔아가시기까지 그렇게 가슴 아픈 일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그 울분에 찬 속상하신 그 마음에 그 마음을 우리는 엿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세상의 중심에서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은혜와 함께하는 성도, 결코 세상에서 세상을 따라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오늘 다니엘과 세 친구는 바로 그걸 보여줍니다. 정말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 가운데 살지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주소는 비록 세상이지만 그가 가는 길은 항상 주께서 이끄시는 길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세상에서는 죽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뿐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비록 우리가 세상의 한복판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하늘 백성임을 잊지 않고 이곳에서 하늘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고, 그러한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것인지를 경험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묵상하시면서 이 찬양 함께 들으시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